광명을 놓고 저절로 다 나 세계에 대감로를 펼치니 온 세상 뜨락마다 우담바라 무진장 난발하고 온 창생 집집마다 마니보주 무진장 쏟아져서 이승도 저승도 원만구족 무한축복 끝없고 사바도 극락도 원융무애 무한행복 넘치니 범부도 성인도 날마다 흥대로 진여해탈이요 중생도 부처도 달마다 흥대로 실상극락입니다. 아십니까? 그대는 팥죽 속에 해떡을 먹으며 무한 길이 길상하고 나는 팥죽 속에 달떡을 먹으며 무한 길이 길경합니다. 항상 누리십니까? 산짐승은 붉은 팥죽을 먹으며 담난남 길이 무한 대운을 터뜨리고 물고기는 푸른 팥죽을 먹으며 쩝쩝쩝 길이 무한 대박을 터뜨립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예, 동지날입니다. 동지란 것은 한 해의 즉 기운이 에, 마무리를 짓고 새로운 기운이 시작되는 날이라 해서 아, 옛날에는 이제 오늘 팥죽 먹으면 설날이라 해서 나이도 한 살, 에, 바로 한 살 먹는다 이렇게도 하시고요. 오늘날은 옛날부터는 서로 묵은 감정, 미운 감정, 또 불편한 감정, 안 좋은 감정, 이런 마음 생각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풀어헤치고 서로 화해를 하는 날이다. 기도 하고 또 오늘부터 옛날에는 에, 복조리나 복조를 만들어서 또 모든 사람들에게 예, 나눠주기도 하는, 예, 예, 만들어서 정을 보는 때 나눠주기도 하고 그날이 오늘부터 시작되는 날이라고 했습니다만은 우리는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일상사에서 마음으로나 생각으로나 감정으로나 또는 물질적으로나 아, 빚이 있으면은 물, 에, 다 오늘 빚이 있으면은 다 갚는 날이래요. 돈이 있으면 있는데도 없, 없는 데도 마음의 빚이든 물질 빚은 다 청산하는 날이랍니다. 옛날부터 국가에서도 빚을 탕감해 주는 날이에요. 그리고 이제 부자들도 없는 사람 다 탕감해 주고 서로 간에 다 탕감해 주고 새로운 이제 시절에서 새로운 이제 행운과 행복을 무한한 대운 대박을 이제 기대하고 누리는 날이라고 오늘부터 그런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래, 그런지 아시고요. 그리고 또한 아 이제 그 이제 유명한 큰 스님 중에 한 분이신 이제 경봉 큰 스님한테 오늘 바로 지난 동지날 법상에서 법문할 때 묻기를 어떤 것이 참으로 동지 날 율법의 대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경봉 큰 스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밥그릇 안에 팥죽이 반은 붉고 반은 푸르니라 이렇게 대답하셨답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 중에서 누가 이 영웅 스님에게 어떤 것이 오늘부터 길이 무한 대운 대박을 터뜨리는 것입니까? 하고 묻는다면 오늘 이 영웅 스님은 밥그릇 안에 팥죽이 온 전체로 붉고 낱낱이 푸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일상사 가정마다 또 이 사회, 나라, 국가, 우주 법계에 항상 대운 대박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추운 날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성도제일날 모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